수특 라이트 영어의 10강의 3번입니다. 소재 다시 한 번 더 보시게 되면은요. 아, 산업화네. 산업화인데 그 이전의 사회에서. 그럼 산업화가 이루어졌어, 안 이루어졌어? 산업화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우리 알고 있는 생산, 그 상식 넣어야지. 대량 생산이제. 대량 생산 이전 사회를 말하는 거지. 물건이 많지 않았던. 그러니까 농업 사회 거의 비스무리하단 말이야. 그럼 대량 생산 이전의 사회에서 다자녀 가구, 자 봐라. 산업화 사회는 다자녀가 플러스게 마이너스게? 어, 플러스죠. 플러스인데 왜냐면 산업화 이후에는 집에서도 뭐 물건을 막 미친 듯이 많이 만들어야 돼. 공장에 애들을 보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여기서는 또 마이너스 뭐 이것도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지만 마이너스가 됐을 수도 있지. 산업화 이후에 또 애를 또 먹여 살려야 되니까. 어쨌거나 애가 많았을 경우에 다자녀 가구의 양육 방식이 어떠했느냐. 봐, 이건 봐. 소재밖에 안 된다. 이건 소재예요. 아까 전에 제가 요거 10강 2번을 알려드렸는데 고위험 활동이 불안 수준에 미친 영향은 소재라 했지, 선생님이. 근데 그럼 주제는 뭐다? 영향이 좋더라 나쁘더라? 좋더라. 물론 누구한테? 원래 특성 불안을 가졌던 사람한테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 맞지, 그자? 그런 것처럼 야도 그 양육 방식에는 어떠했느냐라는 게 나와야지 그게 주제야. 아직 안 나왔어. 자, 볼게요. 우리는 have seen, 보아왔다. 현재 완료를 썼는 이유를 한번 살펴보자. 많은 사례들을 쭉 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례가 한 개, 두 개가 라는 게 아니잖아. 맞지? 여러 개의 어떤 사례들이 있는데 primate 하시면 영장류, 그러니까 인간과 비슷한 오랑우탄, 침팬지 이런 애들을 말하는 거거든. 영장류 사회의 많은 사례들을 보아왔는데요. In which니까 다시 한 번 더 뒷문장 똑같이 완전하다 했고 다른 커뮤니티 멤버들이 lend, 부모들을 뭐 하더라? 정말 중요한 단어대. 엄마 아빠를 뭐 하더라? 빌려주더라. 그러니까 내 엄마 아빠가 아닌데 나를 봐줘. 뭐를 도와줘? 엄마 아빠에게 손을 주는 게 아니고 도움을 주는 건 거야. 육아에 있어서. 자, 나만의 언어로 바꿀게요. 영장류 사회에서 우리가 뭐를 볼 수 있다? 육아를, 그렇지, 도와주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더라. 많은 사례가 있더라. 육아에 도움을 주는 어떤 많은 사례가 있더라. 꼭 내 새끼가 내 새끼만 키우는 게 아니라 남의 새끼도 내가 도와준단 말이야. 너무 잘했고. 많은 이제 간다. Industrial Society라고 했으면 산업화 사회야. 근데 뭐가 붙었어? 그래서 산업화 이전인 거야. 산업화 이전 사회에 부모들은 받아. 중요한 거 나왔네. 비교급 강조 훨씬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게 되는데 어? 산업화 이전에 많은 도움을 받았단다. 맞지? 뭐 했을 때? 그럼 요거 좀 한 번 더 또 정리하고 할게.
아직 산업화 이루어지지 않았대. 산업화 이전이 돼. 그때는 훨씬 더 많은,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았대. 맞지? 어, 도움을 받았는데 뭐 했을 때? 그들이 누구겠어? 부모들이겠지? 부모들이 too many, 얘들아, too가 붙으면 무조건 안 좋은 거야. 너무나 많은 자녀가 있을 때. too to잖아, 봐라. too to. 이거 하기에, 뭐 하기에, 기르기에 애가 너무 많아. 너무 다자녀야, 너무 다자녀. 애가 너무 많아가지고 키울 수가 없을 정도가 되었을 때 더 많은 도움을 받았단다. 산업화 이전에는 훨씬 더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는 또 나왔고, 자, 지금도 중요하지? 주제문이니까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똑같이 빈칸 문제 나올 수 있고, 문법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자, 가자. foster 하면은 돌보는 건데, foster care 하면 그냥 돌보는 게 아니라 위탁. 다른 말로 바꿀래? 육아를 뭐 한단 말이고, 또 도와준다는 얘기지, 그자? 옳지. 어린아이를, 그것도 이거 봐봐. 일시적인 뭐야? 입양. 그러니까 완전 입양은 아니야. 내 딸을 남의 집에다가 준다는 얘기는 아니고, temporary는 일시적인. 요거 단어 좀 외우자. temporary 외워주시고, contemporary는 뜻이 뭐야? 볼게. 쌤이 con이 뭐라 했노? together, 같이제. 그러니까 동시대의란 뜻도 있고, 지금 동시대가 언제야? 현대제. 현대의란 뜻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원래 temporary가 일시적인 거예요. 일시적인 입양이랑 이거랑 같다 다르다? 거의 같은 거라고 봐야 된대. 그러니까 우리 애를 갖다가 위탁, 남한테 돌보게끔 주는 거란 말이야. 그게 일시적인 입양. 뭐 뭐가 다르노? 똑같지. 거의 똑같지, 그자? 그것은 그니까 is잖아. 두 개가 똑같으니까 or은 A or B 둘 중 하나니까 단수 is가 되는 거야. 단수 중요하대, 단수. 왜냐면 두 개가 A하고 B가 나왔다고 해서 너그 복수 R 쓰면 안 된단 말이야. 그것이 바로 뭐다? 가장 흔한 해결책이거든. 어떤 가족들을 위한 거? 산업화 이전 사회의 가족들을 위한 해결책. 전부 다 전명구가 명사수식, 명사수식하고 있대. Who have 또 나왔다. 다자녀제. 너무나 많은 아이를 가지고 있는 산업화 사회의 가족들. 어, 잠깐만. 야는 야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가족을 꾸며줘야 되겠지. 자, 다시 한 번 더 fostering. 아까 이거 뭐라더노? 위탁 돌봄. foster care를 굳이 안 넣어도 이게 위탁 돌봄이 있는 거야. 엄마 아빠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우리 애를 맡기는 거. 그것은 중요하다. differ from. 다르대. 뭐랑은 다르대? 그냥 입양과는 다르다 이 말이야. 그냥 입양이 아니고 일시적인 입양인 거거든. 일시적 입양. In that 중요하지. 이거 품사 뭐다? 접속사고 여기 적혀있대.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접속사. 뭐라는 점에서 다르다. 나온다. 어떤 거? 생물학적 부모와 아이. 그러니까 이건 친엄마 아빠가 되는 거야.
맞지? 생물학적 부모니까 친엄마 아빠와 자녀 사이의 그 유대관계가 is 뭐 하지 않아? 끝나지 않는 거야. terminate 하면 종결하다죠. 그러니까 종결되지 않는 거. 수동태, 수동태. 안 끝나, 안 끝나. 왜냐면 얘들 그냥 입양은 어떻노? 엄마가 아예 바뀌는 거거든. 생물학적 엄마랑 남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는 끝나는 건 아니래. 즉, 한 번 더 설명. 아이는 어디로 간다? 위탁. 위탁해주는 부모님한테 가자. After weaning, 뭐만 하면? 젖만 떼고 나면. 하지만 뭐 할 수 있어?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뭐 할 수 있어? Return to. 그렇지. 돌아갈 수 있지. 어디로? 친부모한테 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생물학적 부모님한테 돌아갈 수 있다고. At any time. 언제든지. 긍정문의 any는 초긍정이 된다고 내가 알려줬거든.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다고. 만약에 arrangement 또는 agreement 해도 된다. 동의란 뜻이지. 동의나 합의가 doesn't work out. work out 뜻이 뭐였어? 잘 진행되다. 근데 doesn't 붙었으니까 동의나 합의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돌아가도 돼. 알겠지? 그냥 아무 때나 돌아가는 건 아니야. 실컷 돌봐준다 했는데 그냥 아무 때나 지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고 분명히 우리 애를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제대로 먹여주기로 하고 다 해준다 해놓고는 갑자기 안 해준다. 그럼 이건 합의가 깨진 거잖아. 그러면 돌아갈 수 있다 이 말이야. 다시 한번 더. 생물학적 부모다의 친엄마 아빠제. 친엄마 아빠는 continue. continue 되는 생기면 목적어 자리 뭐 쓴다 했노? 그래서 여기 다 적혀 있잖아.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걸로 한대 설명이 다 적혀 있어서 계속해서 뭐 하게 된다? 아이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고 그들이, 그들 누구야? 그들 누구니? 그들이 fostered out 했던 자녀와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건 친엄마 아빠란 말이야. 그들이 누구야? 양부모. 양부모. 양부모 아까 전에 있었는데 요거야, 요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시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가 누구니? 하고 물 수도 있잖아. 어? 맞잖아. 길러왔다며. 길러온 건 누구야? 친엄마 아빠가 아니잖아. 맡겼으니까. 이거는 양부모가 되는 거야. 양부모, foster parent가 have fostered out. 길러왔던, foster가 기르다라고 하는 타동사인데 지금 목적어 빠졌잖아. 그 목적어를 꾸며주니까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건 거야. 됐지? And 그리고 정말 중요하다. remain. 얘들아, 병렬 왔자. 너네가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remained 해놓잖아. 그럼 너도 또 이거랑 이거랑 병렬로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지 않다고. 누가 remain 하고 남아있겠노? 누가 남아있겠노?
친부모님이 그 애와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지내고 상호작용을 하듯이 또 계속해서 뭐 한다? 남아있다. 이 말이니까 여기 지금 remain 앞에는 뭐 생략? ed가 아니라 to가 생략됐다고 봐야지. 맞지? 그 친부모는 계속해서 남아있는 상태인 거야. remain은 어떤 동사라 해서 선생님이 100% 자동사라 했고 몇 형식 동사다? 주로 2형식이고 1형식도 가능하대. 1형식 동사는 2형식 동사가 된다. 지금도 뭔가 봐라. 지금 몇 형식 동사고? 2형식이니까 concerned라는 보어가 왔지. 문법이잖아요. 또 왜 ed 왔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고? 주어가 누구였어요? 이거 remain. remain의 주어 누구니? 이거 주어 누구야? 친부모제. 친부모는 계속해서 상호작용하고 친부모는 계속해서 남아있고 어떤 상태로? 친부모가 걱정을 하는 거니까 걱정을 하는 거 느끼는 거지. 감정을 느끼니까 ed가 되는 거라고. 알겠나? 친부모가 한다고 능동이 ing가 아니고 친부모가 감정을 느끼는 거는 무조건 형용사 이 pp가 돼야 된단 말이야. 요거는 be worried about 하고 똑같아. worried로 바꿔도 돼. 부모는 걱정을 하겠지, 계속해서. 뭐에 대해서? 누구에 대해서 걱정하겠노? 이번엔 누구야? 그렇지. 이게 children이지. 내가 봤을 때 대명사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 그러나 또 허락한다. 또 중요하지. 동사 1, 2. 진짜 들어갔다. 동사 1, 2. 그러니까 부모는 계속해서 뭐하지만, 친부모는 뭐하지만 애랑 상호작용도 하고 애를 계속해서 걱정도 하겠지만 결국에는 뭐하노? 허락하잖아. 뭐 하게끔? 또 다른 가족, 다른 말로 바꾸면 누구야? 양부모겠지, 그치? Foster parent였던 또 다른 가족이 이제는 또 누구야? 또 children이겠지. 그 아이를 기르도록 허락한다고. Allow 몇 형식 동사? 5형식. 목적어 뒤에 to부정사. 이러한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또 봐라. 문장 위치 문제가 나온다고. this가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 다시 정확하게 정리. 이러한 방식이 어떤 거였어? 동사 두 개로 정리할게. 뭐 하지만 계속해서 상호작용하고 아이와 계속 상호작용하고 또 아이와 뭐하지? 또 뭐하지? 걱정도 하지만 그러나 또 뭐도 하는? 남이 기르도록, 그렇지, 남이 기르도록 허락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아이는 뭐하지 않는다. 잃지 않아. 안 잃지. 누구를? 그들의 생물학적 부모, 친부모를. And 그리고 또 동사 이네. 맞잖아. 아이들은 잃지 않고 아이들은 길러진다. 누구에 의해서? 이거 누구고?
양부모겠지. Foster parent. 양부모. 어떤 양부모야? Who are better able to. 더 잘 그들을 뭐 할 수 있는? 돌봐줄 수 있는 이 말이야. Better는 누구의 비교급? 더 잘이니까 well의 비교급이 될 거고. 그러니까 여기에 필기가 없는 것들을 이제 내 걸 해줘야 되는 거야. 그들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또 나왔다. able. Able이 품사 뭐라 했죠, 선생님 아까? 형용사. 그니까 부사 갖고 꾸며주는 거야. 주격 관대 뒤에 be able to 다 들어갔대. 자, 간다. 자, 우리가 지금 이때까지 바라보던 게 permanent adoption 맞아, 아니야? 아니었어. 지금까지 우리가 보던 거는 어떤 adoption이었어? Temporary. 일시적 입양이었잖아. 다른 말로는 foster care였잖아. 알아야 된다. 일시적인, 그게 너네 공부를 해갖고 와야 돼. 일시적인 입양이면서 foster care가 되거든. 그런 어떤 영구적인 입양과는 다른 이것과 같지 않다고 야는. 야는 이거랑은 같겠지만 permanent adoption이 아니야. 영구적인 입양. 콤마 콤마 보이나? 이런 거 뭐라 한다 했겠지? 삽입어구. 이런 걸 삽입어구로 한다 했었잖아. 그러면 진짜 주어는 얘거든. 그럼 진짜 동사는 이렇게 멀리 있어. 맞지? 이거 일단 안 볼 거지, 선생님. 영구적인 입양이라는 것은 이제 어떻더라? 드물지, 흔하지 않지. 이걸로 바꿔야 되거든. 아, common이 안 되고 rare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어떤 사회에서는 이러한 사회 하지 말고 바꿔라 빨리. 아, 영어로 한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불이익한 줄 알았다. 어, 맞다, 맞다. Pre industrial society. 산업화 이전 사회. 이런 사회에서는 흔치 않다. 자, 그럼 맞아볼까? With 뭐를 가진? 완전한 분리. 뭐와의 완전한 분리? 부모와 아이의 유대관계가 완전히 분리되는, 이게 완전히 분리되는 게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Permanent adoption의 설명하여가. 됐지? 그래서 산업화 이전 사회에서 아이의 위탁 돌봄, 다른 말로 바꿔볼래? 여기 있잖아. Foster care나 temporary adoption. 즉 일시적인 입양. 이건 같은 거라 하니까네. 이것은 너무 많은 아이를 가진 가족들한테는 흔한 해결책이지. 맞지? 뭐는 흔하지 않았어? 이런 가족들에게. 영구적 입양은 흔하지 않았다. 됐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이다, 아까 요 소재 앞에 거도 좀 적을까? 산업화 이전 사회에서 다자녀 가구의 양육 방식은 뭐였다? 또 아까 선생님이 말한 그 단어. Foster care랑 temporary adoption 단어 외워야 된대. 여기까지 할게요.